굳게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의심마귀가 떠나가게 하는 거예요.
아멘.
미혹되지 않는 거예요.
아멘.
마귀를 대적하고 믿음에 굳건하게 한다는 비결은 첫째로 우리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
야고보서 여러분 우리 보게 되면 사 절, 사 장의 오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이 세상에서 여러분 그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나를 용서하고 나를 불쌍히 여기고 나를 안아주는 존재는 여러분 오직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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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나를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합니다.
우리 옆사람에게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도 사랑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
아멘.
아멘.
이걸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여러분 죄인으로 살아갈 때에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아멘.
네? 지난 날들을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보면은 여러분 정말로 찬란한 인생보다는 어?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죄악을 버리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보다도 그리하지 못하고 더럽고 추한 속에서 여러분 수렁 속에서 살았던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뒤돌아가는 생활을 돌아보면은요 너무나 부끄러워요. 아, 그렇게 마귀에게 내가 속아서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 죄악 속에 세상 속에 내 자신을 던져버리고서 여러분 마귀에게 졌던 모습들을 기억하면은 이제는 여러분 이를 갈아요. 이를 갈아요. 아멘.
아멘.
네? 하도 이를 갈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 이가 좀 많이 갈렸어요. <laughs> 많이 갈렸어. 어? 네. 여러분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걸 믿는 거예요.
아멘.
그거를 신뢰하는 거예요.
아멘.
그거를 의지하는 거예요.
아멘.
어? 사람들이요 이제 십일월 달 되게 되면은 십이월 달 되면은 아이고 힘들다. 올해도 뭘 이룬 게 뭐가 있는가. 고생만 했다. 아이고 믿을 사람도 없구나. 아유 힘들구나. 괴롭구나. 허무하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 네? 이럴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뭘 믿어요? 하나님이 나를 뭐 하신다?
사랑하신다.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아멘.
까불지 마라.
아멘.
<laughs> 까불지 말아라. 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그 누가 나를 대적하겠느냐?
아멘.
예? 하나님이 대적하면은 하나님이 대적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를 물리쳐 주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굳건하게 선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믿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바로 뭡니까? 오 절에, 오 절에 말씀 나온 것처럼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여러분 통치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죠? 어? 자녀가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되면은 그 가정은 여러분 분란에 쌓이고요. 학교에서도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되면 학교에서도 여러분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느 곳이든지 간에 그 단체나 그 속한 곳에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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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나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거기에 축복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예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아멘.
그게 바로 겸손한 자예요. 어? 나는 하나님도 필요 없고 세상 사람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다고 스스로 여러분 자기 안에 갇혀가지고 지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 그래가지고 여러분 자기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신경색에 빠지게 되고 정신병에 들어가게 되고 어느 사람은 그로 인해서 여러분 자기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어요. 그런 사람이 일 년에 여러분 만 명이 넘어요. 만 명이. 숫자가 만 명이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가는지 몰라. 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나를 죄악에서 구속하셨습니다.
아멘.
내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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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믿는 거예요. 이거를 흔들리지 않고 흔들리더라도 다시 여러분 정신 차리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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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힘을 내야지.
아멘.
내가 사람의 말을 듣지 말아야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아멘.
아멘 해야지.
아멘.
그러면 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람은 듣는 대로 된다고.
산다.
예? 듣는 대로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축복받습니다.
아멘.
어? 그럴 거예요. 세상에는요, 여러분 좋은 말, 여러분 사랑의 말, 생명의 말보다 저주의 말, 더러운 말, 안 되는 말, 그죠? 낙심시키는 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어?
그게 여러분 판을 쳐요. 어? 그죠? 어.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면은 낙심말 말아라. 아멘.
아멘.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절망하지 말아라.
아멘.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아멘.
어. 성경 말씀은요, 나를 살려주세요.
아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아멘.
살았다고 하나 여러분 죽은 자들이 너무나 많지요. 죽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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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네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그래서 잃어버린 생명 속에 있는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살아났다 이거예요.
아멘.
예수님과 함께 이제는 우리가 옛사람이 죽어지고 예수님과 함께 새 사람으로 살아났다 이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타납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귀가 뚫어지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여기 여러분 오 절에 보게 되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무엇을 주신다?
은혜를
은혜를 주신다.
아멘.
음? 은혜를 주신다. 응? 응. 하나님은 나를 사랑합니다라고 믿는 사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믿는 사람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아멘.
성령님이 나를 살려주십니다.
아멘.
이게 겸손한 자.
아멘.
어. 이게 겸손한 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겸손한 자가 하나님 뭘 주신다? 은혜를 주신다.
아멘.
부모님 은혜, 선생님 은혜, 어? 여러 여러분 일하는 자리에서의 또 상사의 은혜, 여러 은혜들이 얼마나 우리는 소중한지를 알아요. 그죠? 어. 여러분 은혜 받는 일이 얼마나 귀한 줄 알아요. 그죠? 은혜가 있을 때 내가 할 수 없을 때 나를 도와준 분이 너무나 고맙잖아요.
아멘.
그죠? 그런 분 없으면 우리 못 살아요. 그죠?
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뒤에 우리 그런 사람을 보내주신다고요.
아멘.
그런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다고요.
아멘.
어? 환경을 하나님 바꿔놓으신다고요.
아멘.
어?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아유 이제 나는 또 나이 먹어가는구나, 더 이제는 힘들어가는구나. 마귀가 여러분 자꾸 우리를 공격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귀를 대적해야 돼요. 아멘.
아멘.
일월 달부터 마귀도 쉬지 않고 지금까지 왔어.
근데 이제 우리들이 지쳐가. 십이월 달 되면 지쳐. 아이고 아이고 또 뭐 해놓은 게 뭐가 있을까. 셈을 따져보니까는 별로 나아진 게 없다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니에요. 주님 안에 있으면 은혜, 은혜를 받으면은 하나님께서 나 저와 여러분을 사는 길로 인도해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살아난다 이거예요.
아멘.
어? 미래가 절망이 아니라 희망으로 바뀐다 이거예요.
아멘.
이제는 여러분 나이가 먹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성령으로 익어간단 말이에요.
아멘.
성숙해진단 말이에요.
아멘.
어? 그래서 힘이 나는 거예요. 나이가 먹어가더라도 어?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 나이 뭐 사십 대 오십 대의 자살률이 일 위예요. 자살률 사십 대 오십 대가. 예? 특별히 여러분 오십 대에 들어서면은 여자들도 자살도 많고 남자들도 자살률이 높아요. 어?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면은 이제는 내가 절망이 아니다. 아멘.
아멘.
어. 여러분 모든 행복은 마음 먹기 나름이야.
아멘.
어? 성경에서 무, 무엇보다 지킬 만한 것보다 뭘 지켜라? 너의 마음을 지켜라. 아멘.
아멘.
내 마음을 여러분, 내 마음을 여러분 지켜야 돼. 아멘.
아멘.
심장 여러분 어느 쪽에 있어요? 심장을 여러분 좀 여러분 손으로 한번 만져줘 보세요. 하, 터질 듯한 이 심장, 어? 좀 만져. 여러분 심장 거기는 오른쪽에 있어? 이쪽에 있지, 이쪽에. 거기는 이쪽에 있나? 여러분 심장을 한번 만져줘 보세요.
아프다. 가슴이 심장이잖아요.
우리가 아프고 상처받고 괴로우면요, 제일 먼저 몸으로는 심장에 와. 심장. 어? 심장에 와가지고 거기서 또 여러분 안 좋은 것들이 계속 펌프질하니까 온몸이 신경과 여러분 마디마디마다 쑤시고 괴로운 것들이. 심장이 얼마나 여러분 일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어? 심장이 너무 힘들면 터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어? 심장이 멈추면 죽어. 어? 여러분 하루에 한 번씩 여러분 한두 번씩이라도 아침 점심 저녁 밥 먹을 때마다 심장 좀 만져주시고, 잠자리 들 적에 그간에 고생했다. 어? 오늘 하루도 어? 여러분들 몸을 자꾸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어? 네. 우리 몸도 여러분 자꾸 만져줘야 돼요. 어? 여러분 마음 먹기 나름이에요. 마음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멘.
아멘.
어? 요즘에 기사를 봤더니 저쪽에 강남에 여러분 뭐예요? 아파트가 하는데 어? 십팔억이랬는데 그 당첨만 되면 이십, 이십억이 넘는다는 거예요. 응?
네, 장난 아니에요.
로또라고 로또라고. 응? 그 사람이 그런다고 여러분 행복하겠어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만나야만 여러분 행복해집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야지 여러분 행복해지는 거예요.
아멘.
네.
물질은 필요하지만 물질이 많으면은 사람을 여러분 마귀가 잡아먹어요. 아멘?
아멘.
행복이 더 없어. 적당해야 돼. 지금 우리들이 여러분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을 내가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는 걸 가지면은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육 절에 봤더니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아래에서 우리가 겸손하여라.
아멘.
어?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아멘.
아멘.
못하시는 게 없어요.
아멘.
저와 여러분을 살려주세요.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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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아멘 할 때 속 안에 있어 나쁜 것들이 탁 튀어나간단 말이야.
아멘.
악한 것이 나간단 말이에요.
아멘.
예, 예. 꼭 다물고 있으면은 속 안에서 악한 것들 계속 멈춰. 예. 아멘 할 때 여러분 내 안에 있었던 나쁜 생각들이, 나쁜 더러운 것들이, 악한 영들이 여러분 귀신들이 빠져나간단 말이야.
아멘.
어? 빠져나간다고, 빠져나가 귀신들이. 예? 예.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귀신들이 여러분 빠져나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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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멘은 천국말이요. 그러므로 여러분 칠 절에 한 절 더 보게 되면은 저와 여러분의 염려를 어떻게 하라? 주님께 어떻게 하라?
맡기라.
맡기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걱정과 근심을 다 다라고 해서 다. 올 모두 것들. 예? 이거는 되고 저거는 되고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걱정과 근심, 염려들을 모든 걸 근심들을 다 맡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뭐 하는 거예요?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감사하라, 기도하라, 하나님께 예배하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 어. 우리들이 여러분 모든 염려를 어떤 사람들은 맡기다가 이거는 되고 저거는 안 되고 아니에요. 다 맡기세요.
아멘.
어. 히브리어로 여러분 찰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공이 굴러가듯이 하나님 앞에 공 굴리듯이 그냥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아멘.
걱정과 염려가 생긴다. 공 굴리듯이 여러분 운동회 할 적에 가을 운동회 되면 공 굴리는 것들이 있어. 그죠?
네.
큰 공을 여러분 막 굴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골인 지점을 향해서.
아멘.
다시 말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의 향해서 골을 향해서 하나님께 자꾸 굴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어? 걱정하고 근심한다고 여러분 나아지지 않아요.
아멘.
잠깐 근심할 수 있고 걱정할 수 있지만 맡기세요.
아멘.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야.
아멘.
그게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아멘.
어?
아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고 걱정하고 걱정하고. 그만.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역전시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역전시킵니다.
아멘.
아멘.
역전된단 말이에요. 역전된단 말이에요.
아멘.
어? 기가 막힐 웅덩이의 소리를 건져내신단 말이에요.
아멘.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단 말이에요.
아멘.
어? 안 된다고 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 된다로 바꿔놓으신단 말이에요.
아멘.
죽은 자도 살리신단 말이야.
아멘.
없는 것도 있게 하신단 말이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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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맨도 아멘 되게 하신단 말이야.
아멘.
노맨도 아멘 되게 만드죠.
아멘.
아멘.
이게 믿음이야.
아멘.
이거를 굳건하게 잡으셔야 돼.
아멘.
이거를 마귀에게 대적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뭐예요? 이는 그가 우리를 어떻게 돌보신다.
아멘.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고 계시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시지.
아멘.
아멘.
우리의 모든 걱정 근심이 여러분 잘 되기를 원하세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떤 근심과 걱정이 있어요? 이제 십일월이라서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여러분 또 좌절하고 있습니까? 그럼 그렇지 작년이랑 별반 없다. 아유, 주름만 생기고 더 세상을 살아가기가 팍팍하다. 사람들 그래요. 갈수록 세상살이가 어렵다. 경제가 어렵다. 그죠? 응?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십니다.
아멘.
그러니까는 지금 아멘 하신 분들 계속 쭉 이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교회를 나가는 순간에도 이어지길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집에 가서 잠자리 들 때도 이어지길 축복합니다.
아멘.
일할 때도 이어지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네. 계속 계속 이루어지며 응?
아멘.
하나님은 믿는 자의 하나님이세요.
아멘.
우리가 주님의 손 꼭 붙잡고, 이제 여러분 마귀가 극성을 부리고 있어요. 하나님, 십일월 십이월 이제 사십 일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말씀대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고 주님이 내게 하나님 복 축복을 주실 것을 믿고 나가겠습니다.
아멘.
십 절에 보게 되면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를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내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무리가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기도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을 이 시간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아버지 저들 깨워서 마귀를 대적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원수 마귀와 싸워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걱정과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결단하며 주의 성호 세 번 외치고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